어깨가 말렸을 때 접근해야 되는 근육은 가슴 근육이라고 생각해요. 그래서 폼롤러를 먼저 해볼 거예요. 폼롤러를 일자로 두는 게 아니라 사선으로 두고 끝에다가 가슴 근육을 댈 거예요. 폼롤러 끝에 가슴을 대주고 다리를 조금씩 뒤로 내릴 거예요. 다리를 내리면 내릴수록 강도가 약해지고 다리를 구부리고 엉덩이를 올릴수록 강도가 세져요. 이 상태에서 앞뒤로 왔다 갔다 해줄 거예요. 하다 보면 본인이 가장 아픈 부분이 있거든요. 거기를 집중적으로 마사지한다 생각하면서 폼롤링을 해주시면 됩니다. 이때 강도는 인생이 아 찌그러지지 않는 정도까지, 항상 혼자 하실 때는 적당하고 강하지 않은 강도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. 한 삼십 초 정도 진행해볼게요. 만약에 움직일 수 없을 정도로 통증이 심하다 그러면 가만히 있어도 되고 엉덩이를 살짝 내려도 괜찮아요. 본인 편한 대로. 맞아요. 특별히 아픈 부위가 있어요. 거기가 유난히 더 안 좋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집중적으로 마사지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삼십 초 정도. 뚜두두두두. 그냥 말 없이 삼십 초 세우려니까 이상하네. 그래서 폼롤러를 열심히 해서 가슴 근육을 직접 잡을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해주세요. 가슴 근육을 잡을 때는 겨드랑이 안쪽에서 위로 올려서 이렇게 잡을 수 있거든요. 요렇게 될 때까지 폼롤러를 열심히 해주시면 됩니다.